우리 주말에는 꼭 씻자. 아, 귀여워. 알았지? 얼른 자. 졸려. 아, 맛있겠다. <laughs> 바치야, 바치야. 엄마 맛있게 좀 먹을게요. 야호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응? 음, 음, 음. 안 돼, 안 돼. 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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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 음, 안 돼. 바치 줘? 바치 고구마 줘? 고구마 줄까? 자, 엄마 혼술하는데 방해하지 마. 알았지? 알았지? 바치야 이제 없어. 이제 그만 먹어야 돼. 응? 나도 좀 편하게 먹고 싶다. 나도 좀 편하게 먹고 싶은데. 아니야, 좀 줘. 뭐 좀 줘. 뭐라도 좀 줘. 알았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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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그렇게 기다릴 거야? 응, 착해. 바치 good morning. <laughs> 왜? 엄마 금방 내려갈게. 응? 이거 내 건데.
어, 바치 못 먹어. 바치는 과일 안 돼요. 고구마 줄게. 고구마 하나 줄게. 바치야? 아이, 기분 좋아? 바치? 바치야 좋아? 바치 나 한 번만 봐줘. 아이, 이뻐라. 이게 뭐야? 아, 귀여워. 바치 good morning. Good morning. 졸려? <laughs> 바치야? <laughs> 커피 나오면 가자. 이건 내 붕어빵인데. 내 건데. 자, 앉아. 어, 알아서 엎드렸다? <laughs> 자. <laughs> 가자, 가자. 바치? 바치. <laughs> 트름했다?